우리 다 같이 갔다 와서 이제 다들 썰 푸셨잖아요. 회장님도 게릴라로 썰 푸셨고 시로도 썰 푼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사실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무슨 얘기했어? 궁금한 거 없니? 나 고기 잘 굽는다고? 아니 근데 나 진짜 고기 기가 막히긴 해. 나 고기 좀 그거 있어. 부심 있어. 고기 굽다 뭐 했냐고? 아니 그냥 고기를 봐봐. 이게 그림판으로 설명을 해줘야겠다. 기다려봐. 예를 들어서 여기 불판이 이렇게 있어. 불판이 이렇게 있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다? 집게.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어. 그러면 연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해서 내 쪽으로 와요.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내가 자세를 <laughs> 이렇게 똑바로 잡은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약간 이런 자세로 구웠단 말이야? 그럼 얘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하체를 살짝 숙이고 허리를 약간 이렇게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굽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테이블이 내 바로 뒤에 있었어요. 그런데 뒤에 이렇게 사람이 있었던 거지. 누구였는지 기억 안 나. 부회장님이었나 누구였는지 기억 안 나거든? 근데 사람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어쨌든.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물음표가 되는 거지. 왜냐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구우면은 거의 엉덩이가 직방으로 앞에 있어요. 또 이제 이 녀석이 살짝 죽었어. 약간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불이 살짝 죽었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불판을 위에서 쳐서 고기 기름을 내려가지고 불을 올려야 돼. 이거 고기 구워본 사람은 알 텐데 불이 죽으면은 고기 그 있는 불판을 탁탁탁탁 쳐서 고기 기름을 아래로 내려야 되거든요. 이거를 치려면은 팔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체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탁탁탁탁 털다 보면은 이 몸이 흔들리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선 내가 twerking을 추는 것처럼 보였던 거야. <laughs> 내가 이렇게 <laughs> 약간 애매한 스쿼트 자세로 내가 twerking 추는 것처럼 보였던 거야. 이랬는데도 어쨌든 나한테 연기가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얘가 나한테 가끔 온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막 힘들어가지고 막 고개 뒤로 들고 아 막 이러면서 고개도 막 흔들고, 그러니까 막 진짜 무아지경의 twerker로 보였던 거지. 막 고기 보면서 twerk twerk 하면서 아 하면서 고개 흔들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뒤에서 부회장님이 보시고 굉장히 많이 웃으셨던. Let's go. 반대편은 그 테라스였어. 테라스. 여기가 벽이 이렇게 있었고 이쪽이 이렇게 테라스였거든. 야, 내가 기억나는 건 어느 순간 내가 정신을 차려서 아! 내 엉덩이가 누군가의 얼굴 앞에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신을 차리고 그때 자세를 고쳐 잡은 것밖에 기억이 나질 않아. 야, 생각해봐. 고기 불은 죽고 있지? 이걸 어떻게든 살려야겠지? 근데 눈에 연기는 또 들어오지? 이놈 새끼가 자꾸 아래를 보지? 무아지경이었던 거야 거의. 근데 고기는 야무지게 구웠다. 아, 내가 고기 굽다가 회장님이 테이블에 앉아 계셨어. 그러면 내가 테라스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회장님이랑 눈이 마주칠 거 아니야 여기서. 내가 눈 마주칠 때마다 회장님을 약간 이렇게 째려보면서 빤히 쳐다봤어. 계속 지나다닐 때마다 일부러 여기를 천천히 걸어가면서 빤히 쳐다보면 회장님이 똑같이 날 봐. 이렇게 가는 방향대로 나 똑같이 봐. 그러면서 회장님이 뭐 이러면 아, 잘생겼네 막 이러면서 그냥 <laughs> 그러니까 지성이 없었어. 그냥 진짜 냅다 무지성 잘생겼다 시전.